위에 맞아요.
자, 공구 진입이 잘 돼야 되는데 봅시다. 어떻게 되겠지 뭐.
와, 뭐 흔적이 아, 아예 없는데 너무 깔끔한데?
아예 없어야죠.
네. 아, 너무 잘하신다.
다 마-, 뒷마무리까지 다 했을 때 지금 삼십오 분 걸린 거지.
네.
아, 담배 핀 거 오 분 폈다고 치자. 삼십 분 만에 끝난 걸로 치자. 다른 데서 삼십만 원 견적 받으신 곳은 네 시간 걸린다 그랬네? 반나절?
거의 한 여섯 시간? 한 반나절 정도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, 예.
반나절 걸린대요. 근데 사실은 실제로 좀 예유 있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라서 뭐 또 짧게 말씀을 드리면 보통 이제 기다리신다 그러면은 옆에 왔다 갔다 구경하고 이러면은 불편하잖아요.
네. 그죠, 그죠.
그러니까 갔다 오시라고 일부러 한 그 정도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처음에 상담할 때 말씀드린 시간이 몇 시간이었죠?
길어야 한 시간,
아니지. 난, 난 뭐 최대 뭐 최대 두 시간, 뭐 실제로는 한 시간 정도에서 끝날 것 같다.
예, 맞아요. 예. 한 시간, 예.
그마저도 사실 실제로 삼십오 분 만에 끝났잖아요.
그죠. 그것도 이제 여유롭게 말씀하시는
그마저도 저는 예유 있게 말씀, 예, 예유 있게 말씀드린 거고, 작업 자체 과정을 다 공개하는 거는 원래 저희는 하기 때문에 작업 그 고, 고객님이 지켜보시고 하는 거는 뭐 얼마든지, 예, 오픈하고 있어서 그 작업 시간도 사실은 좀 여유 있게 말씀드린 거예요.
네.
근데 결과도 잘 나왔고,
또 옆에서 계속 볼 수 있으니까 또 많이 믿음직스럽 했습니다.
음, 그리고 또 한 군데는 견적도 안 내고 하루를 맡겨야 되고 작업해봐야 견적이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했다면,
예, 그죠. 그날 맡기면 다음날에 찾아야 되고, 금액도 이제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말씀드릴 수 있다.
음,
약간 이런 식으로.
그건 좀 너무 좀 이상하긴 해요, 그죠?
그죠. 이- 그냥 피면 되는데, 뭐, 거기다가 이제 그 도색이 까질 수도 있다. 근데 까지게 되면은 자, 뭐, 까지면 안 된다. 고객님이 말씀하시면은 자기네들도 소극적으로 작업할 수밖에 없다.
음,
뭐, 까져도 되면은 이제 자기네도 적극적으로 하는데,
음, 까져도 되면 적극적으로 하는데 까지면 안 된다.
예.
까지면 당연히 안 되지 않을까요?
어, 당연히 안 되죠, 그거는.
음, 그건 좀 이상하네요. 제가 봤을 때는 거기는 아마 출장 기술자를 불러서, 예, 처리하는 곳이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.
음,
덴트로 검색하고 하셨다는데 굳이 그런 업체는 또 뭐지? 나중에 그 업체 정보 저한테만 살짝 알려주시면, 예, 제가 다음에 만나면 혼내줄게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뭘 감사식이나. <laughs> 자, 아, 우리 견적 얘기 공개 안 했죠 지금?
예.
할까? 안 돼. 예. 근데 훨씬 싸죠?
어, 싸죠, 당연히.
예, 훨씬 싸죠.
다른 데에 비해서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